진짜 미쳤다. 내가 딱 좋아하는 대로 됐다.
이제 진짜 나가볼게요. 안녕. 드릴 선물인데 이거 짜잔. 이거 한국에서 진짜 조금 비싸게 주고 샀는데 너무너무 제가 진짜 소중한 분들한테 드리려고 했어요. 미국 오면은. 근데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해서 이 선물을 오늘 드리려고요. 이거랑
Oh, this is.
Hush. But you write notes. Do you write notes or do you work harder? Is it working well? Yeah. Okay.
And the professor looks so young, like in the 30s.
Yeah.
And then I sit there for.
啊，知道知道。
Is that his father-in-law?
해주고 제가 계란도 있거든요. 계란도 할게요. 지금 간신히 딱 30분이 됐고, 근데 다행히 좀 늦는다 해가지고 청소 좀 하고 있으려고요. 뭔가요? 이렇게 하나랑 이렇게 준비했어요. 근데 더 꾸미고 싶어요. Girls Giving Day 이렇게 갈 거고.
No, I vulture by myself. I'm not good at drawing, sorry.
Oh, so good. Yeah.
Yeah, you're okay.
Yeah.
This?
Yeah. Okay. Okay.
Oh, it's so hot.
But yeah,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eah.
Okay.
Oh my god.
Cheers!
I loved him, but he was a con man. It was in his blood.
다시 넣어줄게요. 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짠. 사과랑 땅콩.
Staying sucked up very well. I don't think the tension in this is very good.
Time. So
Artists that I like for, let me what their name is.
let's see. What's the 6,400? And so it got down low here.
I think this is the view
Got down to 60 or 5,400.
오늘 친구 집에서 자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잠옷 입어줬고 이 바지 안에도 잠옷이 있어요. 이렇게. 배불러서 지금 걸어요. 사실은 저희 학교가 버스가 잘 되어 있어요. 다 무료거든요. 학교 학생이면은. 그래서 제 기숙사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사실 친구네 기숙사까지 두 정거장이면 사실 가는데 너무 배불러서 그냥 버스 안 타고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버스도 사실 자주 와가지고 좀만 기다리면 편하게 갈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냥 걸으려고요. 그리고 오늘 Thanksgiving Day 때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오늘 제 host father의 손녀딸 친구가 왔는데 그 친구가 이제 3살, 한국 나이로 치면 4살인 것 같아요. 근데 말을 되게 잘하더라고요. 말도 잘하고 키도 엄청 커. 근데 들어보니까 걔가 키가 엄청 큰 편이래요. 엄청, 4살 치고 엄청 큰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 친구가 hide and seek를 엄청 좋아해요. Hide and seek 게임이 뭐냐, 그냥 숨바꼭질. 그래서 그 친구랑 그 놀이 하면서 저도 유산소 운동 해주고 음식을 1시부터 같이 만들었어요. 1시부터 같이 만들어서 한 5시 반쯤 먹었나? 한 4시간 동안 요리를 같이 했어요. 근데 그 전부터 다른 분들, 전 1시에 일단 갔고 다른 분들은 더 일찍 오셔서 더 준비를 먼저 하셨었어요. 근데 아무튼 Thanksgiving 때 준비해야 될 음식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아, 미국의 전통 음식이 이런 거 이런 거 있구나를 오늘 또 배워서 좋았어요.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제 친구 기숙사예요. 진짜 미국 기숙사답죠?
Okay.